자, 오늘 배워보실 동작은 상체 운동의 기본인 푸쉬업. 푸쉬업 일반적으로 한 가지 보폭으로만 하시는데 오늘은 저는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넓게, 중간, 좁게, wide, standard, narrow 이렇게 나뉘는데, 넓게 푸쉬업을 하게 되면 등 위주의 근육과 상체 근육이 같이 움직여지고, 스탠다드로 하시게 되면 가슴 쪽과 어깨 근육이 주가 되면서 상체 쪽의 근육이 같이 움직여지고, 좁게 하시게 되면 가슴 안쪽과 삼두, 여자분들 팔뚝이라고 그러죠. 그쪽에 자극이 많이 가는데 이 세 가지를 나눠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와이드인데요. 자, 남자분들은 무릎을 안 꿇고 하셔도 되지만 여자분들은 하시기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무릎을 꿇으신 상태에서 손은 넓게 잡으시고, 이때 중요한 건, 자, 시선이 이렇게 와 있는 게 아니라 엉덩이를 내려서 가슴이 손등 위로 내려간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조금 밀어주시고, 자, 호흡은 마시고 밀면서 후 뱉어주시고, 셋, 후, 넷, 후. 자, 이렇게 해서 등 근육과 상체 근육의 자극을 느끼시고, 자, 스탠다드, 일반 스탠다드 폭은 어깨 넓이의 폭을 만들어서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절하는 동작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 엉덩이를 내려서 가슴이 손등 위로 후, 둘. 자, 이때 팔꿈치도 너무 벌리지 마시고 몸쪽으로 해서 밀어주시고, 셋, 후, 넷, 후, 다섯, 후. 자, 이렇게 가슴과 어깨 근육의 위주의 자극을 느끼시면서 하시고요. 이번에는 좁게 하는 narrow 동작은 가슴 안쪽과 팔뚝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역시 마찬가지로 손은 좁게 약간 삼각형 모양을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엉덩이 내려서 하나, 후, 그렇지, 둘, 그렇죠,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동작을 하시면 되는데, 어, 여자분들 평범한, 이렇게 평평한 데서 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약간 높이 올리셔서 하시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되실 수가 있어요. 처음에 힘이 드시니까 약간 각을 둬서 뭐 책상이나 테이블에 대시고 방금 전에 하셨던 동작을 하시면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깨 넓이보다 넓게 무릎 시팅하고 엉덩이 내려서 하나, 밀면서 후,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스탠다드. 하나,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오케이. 자, 이번에는 좁게 narrow 엉덩이 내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이런 식으로. 그죠?